안녕하세요. 통증 캐치 한닥터 통캐한의 한경림입니다. 오늘은 통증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좋은통증, 나쁜통증. 그래서 좋은 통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통증이고요. 나쁜 통증이라고 하면 우리 몸에 일도 도움이 되지 않는 통증을 말합니다. 어, 만약에 우리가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면 행복할까요? 만성통증 환자들은 어, 행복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희귀질환 중에서 선천성 무통증성 환자들이란 그런 환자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통증과 그리고 온도 감각, 뜨겁고 차고 그런 거를 느끼는 가는 신경섬유의 전달을 시키는 나트륨 채널이라는 것이 결여돼서 이런 통증 감각이나 차고 뜨거운 감각을 뇌로 전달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 때부터 뭐 뜨거운 데 가도 피하지 않고, 어디가 부러져도 막 뛰어다니고, 어디가 곪아 터져도 곪아 터진 줄 모르고 그냥 방치하게 되고, 그래서 이십 세 전에 이런 내 몸에 오는 손상이나 질병에 대한 치료를 적절히 받지 못함으로써 어, 일찍 사망하게 되는 어, 그런 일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우리 몸을 해하는 강력한 자극이 왔을 때 보호하는, 회피하는, 그리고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염증이나 질병과 같은 것을 일어났음을 알려주는, 원인을 제거하게끔 해주는 통증의 감각에 의해서 이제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통증들은 좋은 통증이 되겠고, 우리 몸을 생존하게 하는 그런데 꼭 필요한 가-, 어, 감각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우리가 흔히 일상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통증들 중에는 늘 머리가 아픈데 머리 엠알아이나 검사를 했을 때 이상이 없고, 난 늘 만성적으로 허리가 아픈데 엠알아이 찍었더니 디스크는 심하지 않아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만성통증, 이런 환자들은 아, 나쁜 통증이죠. 크게 원인은 없고, 혹은 원인이 있더라도 원인과 상응하지 않는 통증이 계속 일어나고, 어, 그리고 또 만성적으로 반복하고 이런 통증이 되겠는데요. 이런 통증들은 신경 전달 체계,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 전달 체계에서의 과민이나 통증을 억제하는 시스템 중에서 이제 뇌에서 도파민 혹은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에서 통증 억제 시스템의 기능의 결여 혹은 통증의 증폭들이 일어나면서 어, 계속 지속적으로 통증이 일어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나쁜 통증들을 예를 들어 보자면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마-, 염증성 통증, 두 번째는 신경병증성 통증, 세 번째는 기능성 통증이라고 우리가, 어, 예를 들어 볼 수 있습니다. 염증성 통증은 어, 우리가 사십 대, 뭐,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이후에, 어, 관절이 아픈 경우 우리가 듀-, 어, 퇴행성 관절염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이 자주 발생한다든지, 아니면, 어, 자가면역 질환 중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그런 인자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 돌아다니면서 관절의 염증이 계속 지속된다든지 하는 만성적인 염증에 생기는 염증성 통증, 그리고 신경병증성 통증, 그래서 신경의 기능 이상이나 혹은 손상에 의해서 일어나는 통증인데요.
대표적인 질병이 대상포진입니다. 대상포진은 피부에 어, 발진이 있고 뭐 수포가 생기고 이러니까 피부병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고요. 대상포진은 신경뿌리에서 수두바이러스가 여기 손상을 주고 염증을 일으켜서 신경뿌리에서부터 이렇게 피부까지 타고 나오면서 염증이 일어나서 피부에서 이제 염증이 보여지는데, 신경에서 시작된 그런 손상과 염증이기 때문에 대상포진 환자 일부 환자들은 아주 만성적으로 죽을 때까지 통증으로 고통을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안면의 통증 중에서 얼굴에 번개치듯이 이렇게 통증이 오는 삼차신경이라는 그런 뇌신경의 변성에 의해서 안면 통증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손을 많이 쓰시는, 뭐 식당에서 일을 한다든지 내가 뭐 손으로 전기 일을 해서 한다든지 뭐 이런 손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 중에는 손목 터널에서 손목 터널이 되는 인대나 이런 것들이 어, 두꺼워지고 염증이 계속 생기게 됨으로써 손목을 지나가는 신경들이 압박이나 염증에 의해서 손이 저린 그런 증상들을 일으키는데요. 이런 손목 터널 증후군 이런 것들이 신경병증성 통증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기능성 통증 이런 어, 나쁜 통증은 우리가 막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갔는데 난 맹장인 줄 알고 갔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런데 다음에 또 아파서 가고 또 검사해서 이상이 없고를 반복하는 그런 복통도 있고요. 나 가슴이 아파서 어, 심장에 문제가 생겼는 줄 걱정이 돼서 갔는데 응급실을 막 뛰쳐갑니다. 대부분 가슴이 아프거나 배가 아프면 응급실을 많이 갑니다. 생명 위협을 느끼니까요. 그러나 갔는데 심장에도 이상이 없고 폐에도 이상이 없다를 반복해서 진단을 받게 되는 그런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능성 흉통, 기능성 복통 이렇게 말을 하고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뭐 두통이 올 수도 있고 안면통이 올 수도 있고 돌아가면서 관절통, 근육통들이 발생하는데, 통증이 있는 것에 대해서 원인을 찾기 위해서 검사를 했을 때 특별한 원인이 발견되지 않는데 돌아가면서 지속적으로 아픈 그런 통증들, 어, 섬유근육 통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우리가 기능성 통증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나쁜 통증은 염증성 통증, 신경병증성 통증, 기능성 통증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고, 굉장히 많은 만성 통증에 시달리는 분들은 이런 통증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런 나쁜 통증들은 어떤 원인에 상응하는 통증이라기보다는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체계에 문제가 생긴 신경계의 질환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서 치료를 하시는 것이 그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통증을 또 시기적으로 보자면 급성 통증, 만성 통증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급성 통증은 대부분 좋은 통증에 해당되는데요. 어떤 원인이 있고 원인이 있는 동안 원인에 상응하는 만큼 아픈 통증입니다. 그래서 원인이 없어지면 아프지 않고, 그리고 통증이 있을 때도 진통제 같은 걸 투여했을 때 금방 통증이 잘 사라지고 하는 통증입니다. 그러나 이런 급성 통증, 좋은 통증의 일부 환자들은 원인이 제거됐는데도 만성적으로 통증을 지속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드린 많은 나쁜 통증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만성적인 경향을 가집니다. 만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의학적으로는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통증을 만성통증이라 부르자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이렇게 어, 좋은 통증의 일부 환자들이 나쁜 통증으로, 만성통증으로 넘어올 수 있고, 나쁜 통증의 대부분의 환자들은 만성적인 경향을 거, 결, 어, 걸을 수 있는데, 그 이유는 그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체계의 과민성이 가라앉지 않고 지속된다면 어, 통증은 지속되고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통증이 일어났을 때 적절한 치료, 그리고 이런 나쁜 통증이 일어났을 때 조기에 잘 발견해서 신경계의 문제를 어, 생각하고 잘 치료받는 것이 조기에 통증을 조절할 수 있고 만성으로 가지 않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통캐한에서는 이런 나쁜 통증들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증 없는 삶, 우리들의 권리입니다. 통증 더 이상 참지 마세요.